우리 한번 옆 사람과 인사해 보겠습니다. 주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예. 예. 오늘은 견고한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견고한 소망. 예. 소망을 가리켜서 영혼의 날개라고 말합니다. 내일의 소망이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영혼이 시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로역정의 저자인 존 번연은 신앙이 건강하면 소망은 결코 병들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 보면 현실의 무게가 우리 마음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틀어지고 괴로움을 안겨줄 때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은 쉽게 상처받을 만큼 약하고 한순간에 상하기 쉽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크게 낙심할 때도 있는데, 그때 부정적인 감정에 갇히지 말아야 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을 기록한 시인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렇듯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변함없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사람들은 평탄하고 모든 일들이 형통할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아도 내 힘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환난의 바람이 불어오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부딪혀 힘겨워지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 도와주세요. 진지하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나를 도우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며 살던 인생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농사를 짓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를 드린 날입니다. 출애굽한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간 살다가 세상을 떠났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열매를 거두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 고난의 여정들이 끝난 뒤에 돌아보니 자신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때마다 일마다 도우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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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하며 찬송을 부르면서 감사의 절기를 지켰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위로와 감사는 고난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평탄하고 유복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기보다는 어려운 일을 당하고 고난을 헤치며 이겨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절반을 지나오면서 어떤 은혜를 체험하셨습니까? 우리 인생 자체가 고난이라고 할 만큼 험난한 세상에서의 삶은 항상 어려운 것이, 그 험난하고 어려운 삶 속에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다가오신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를 드리는 것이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고 했어요. 이 말씀대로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고난을 당할 때 우린 더 신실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난을 핑계하며 불순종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가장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평생 믿음 안에서 살아온 성도들이 아직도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하는 것을 볼 때 가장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울 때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보신다고 했는데 도대체 어쩌려고 저럴까? 앞에서 말은 하지 못하고 벙어리 냉가슴 앓듯 뒤에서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가 있다는 사실 혹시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누구든지 불순종하면 광야에서 유리하며 방황, 방황하는 인생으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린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으로 광야를 벗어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누리면서 살아야 합니다. 광야는 불순종의, 불순종하는 자들의 땅이요, 가나안은 순종하는 자들의 땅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어린 소년이 연못가에서 종이로 만든 작은 배를 물에 띄우며 놀고 있었습니다. 근데 물에 띄운 배가 손에 닿을 수 없는 곳으로 밀려나자 그 소년이 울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본 형이 배가, 배가 나가는 방향에 돌을 던졌고 그 소년은 더 크게 울었어요. 왜냐하면 형이 배를 맞춰 가라앉게 하려고 돌을 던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형이 배 앞으로 던진 돌멩이 때문에 물결이 생겨서 배가 다시 소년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어린 소년과 같이 고난의 물결을 일으키는 돌멩이가 앞에 떨어지면 울기 시작합니다. 허나 고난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며 궁극적으로 순종하여 복을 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가리켜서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고난이 뭐라고요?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하는데, 성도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깨닫게 되고 순종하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을 기록한 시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러므로 고난의 끝을 보려면 주의 말씀과 율례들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 때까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제일 먼저 깨달은 것은 하나님께서 환난을 당하게 하신 목적이었어요. 우리 함께 본문 말씀 사 절을 다 같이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그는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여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고 여러 번 전도여행을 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했어요. 또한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하고 했어요. 또한 오늘 본문 팔 절에도 보면 바울이 아시아에서 얼마나 큰 고난을 당했던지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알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모든 환난을 다 이기고도 남을 만큼 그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했다는 사실. 그는 하늘의 삼층천까지 올라가서 사람이 가히 들을 수 없는 말을 하나님으로부터 들었고 신약성경 이십칠 권 중 열세 권을 기록했고 일 세기에 가장 많은 교회들을 세웠고 전도여행의 창시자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제일 먼저 깨달은 사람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세계 선교의 꿈을 꾸며 이방인에게 복음을 증거했고 인생 말년에 로마 감옥에 갇혀 순교를 당하기 전까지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외칠 정도로 그는 항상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면서 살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밝히고 있습니까? 자신과 같이 환난 당한 자를 위로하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환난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 환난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으면 한번 나와보라고 하세요. 정채봉 시인의 상처 없는 새가 어디 있으랴 라는 글이 있습니다. 상처를 입은 젊은 독수리들이 벼랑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날개 시험에서 낙방한 독수리, 짝으로부터 따돌림을 당한 독수리, 윗독수리부터 할킴당한 독수리, 그들은 이 세상에서 자기들만큼 상처가 심한 독수리가 없을 것이라며 사는 것이 죽느니만 못하다는데 금방 의견이 일치했어요. 그때 망루에서 파수를 보던 독수리 중에 영웅이 쏜살같이 내려와서 왜 자살하려고 하느냐? 괴로워서요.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어요. 그러자 영웅인 독수리가 말합니다. 나는 어떤가 상처 하나 없을 것 같지. 그러나 내 몸을 봐라. 영웅 독수리가 날개를 펴자 여기저기 빗금친 상처들이 나타났어. 이건 날개 시험 때 솔가지에 찢겨 생긴 것이고 이건 윗독수리한테 할퀸 상처이다. 그러나 이것은 겉으로 드러난 상처에 불과하다. 마음의 빗금 자국은 헤아릴 수도 없다. 허니 일어나 날자꾸나. 상처 없는 새들이란 이 세상에 나자마자 죽은 새들이다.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상처가 없는 새가 어디 있으랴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상처 없는 사람도 없고 고난을 당하지 않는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상처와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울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기록한 말씀대로 환난 당한 자들을 위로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환난 당한 자들을 위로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을 쓴 헨리 나우엔은 진정한 크리스찬이 된다는 것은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굶주려 본 사람이 굶주려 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고, 애통해 본 사람만이 애통하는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듯이 우리 인생 가운데 환난과 상처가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상처 입은 치유자로 살게 하기 위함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타인의, 타인을 치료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상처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자신이 상처받은 이야기만 한다는 것이, 이처럼 자신의 상처나 고통에 빠져있는 사람은 타인에게 자신의 공간을 내어주지 못하고 대화의 중심이 언제든지 자기 자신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 상처를 드러내고 치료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 치료를 거부하고 자신의 상처조차 드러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런 사람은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산돌교회 모든 셀들은 세상에서 상처 입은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거부감을 느끼지 않도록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내려놓는 성숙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린 어린 나이에 신앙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타인에게 자신의 공간을 내어주는 성숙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상처 입은 치유자로 부르셨다는 소망, 소명의식을 가지고 섬기는 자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셀 리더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한 가지 작정한 것이 있었어요. 셀에서 지난주일 설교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기 때문에 무엇보다 산돌교회 유튜브를 통해서 지난주일 설교를 반복해서 들어야겠다는 마음의 감동을 받고 자주 설교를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셀 리더만 상처 입은 치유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상처 입은 치유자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린 공부해야 합니다. 은혜로운 교회의 말씀이 살아있는 셀을 만들기 위해 모든 성도들이 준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교회와 셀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관계가 깨어진 사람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내 상처만 치유받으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상처를 치유하라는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삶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는 먼저 내 상처를 온전하게 치유해 주신다는 사실을 혹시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반면에 자기중심적인 생각에 갇혀있는 사람은 자신의 상처도 치유하지 못하고 상처 입은 치유자로 세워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듣는 여러분 모두가 상처 입은 치유자의 사명을 감당하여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상처가 온전히 치유되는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주신 우리의 소망이 견고하다고 말합니다. 우리 함께 또 본문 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여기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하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바울 사도는 뼛속까지 자기 자신보다 타인을 위해 헌신적인 삶을 살았어요. 우리 기독교의 진정한 복은 바로 여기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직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오류 인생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깨달을 수도 체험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고, 둘째는 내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인 것이. 이처럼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대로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정한 복이 임한다는 사실 역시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모르십니까? 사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성령의 은사가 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문제 많은 교회로 전락해버렸어요. 왜냐하면 성도의 삶의 영원한 표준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저마다 자신의 소욕을 따라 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상숭배는 십계명의 제일, 이계명을 범하는 가장 무서운 죄악인데 우상숭배 의식에 참여하고 교회 안에서 성적인 죄를 범하는 자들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교회가 사분오열되어 싸우고 있었어요. 나는 게바파, 나는 아볼로파, 나는 그리스도파, 나는 바울파. 교회 안에서 네 개의 파를 만들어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영원한 표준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무서운 죄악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과 불순종인 것입니다. 우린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대로 해석하지 말아야 합니다. 종교개혁자인 존 칼빈이 말대로 성경이 가는 곳까지 우리도 가고 성경이 멈추는 곳에 우리도 멈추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처한 환경이나 감정이나 생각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성도들은 아무리 많은 은혜를 받았을지라도 가장 문제 많은 교인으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투성이인 골치 아픈 교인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그들을 향한 소망이 견고하다고 강조했는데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비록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지만 결국엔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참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소망 때문이었어요.
실제로 변화된 성도들이 복음을 위해 고난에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을 동역자인 디도를 통해서 전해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한번 심겨진 복음은 반드시 능력으로 나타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욕심에 이끌려 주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일지라도 고난을 통해 말씀의 능력을 깨닫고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이. 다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단축시킵니다. 고난을 당하기 전에 주의 계명과 율례대로 순종하는 믿음을 갖습니다. 그런 성도들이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끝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넘친다고 해서 앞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찬송하게 하신다는 말씀과 같은 뜻입니다. 지난 주간에 이십일 세기의 가장 탁월한 신학자로 불려지는 칼바르트의 교회론을 읽으면서 눈에 들어온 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있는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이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역사가 있는 성도가 믿음 안에 있는 성도라는 글이었어요. 과연 어떤 교회와 성도들이 이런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역사하심을 체험할 수 있게 될까요? 그것은 고난 중에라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교회와 성도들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오늘 설교를 듣는 여러분 모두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지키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